자, 기존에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만든다, 아니면 어떤 알고리즘을 개발한다 라고 하면 순서가 이랬죠. 인풋, 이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센서가 될 수도 있어요. 거기로부터 인풋을 받으면, 자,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죠. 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프로그래머가 했던 일이잖아요. 인풋 데이터가 이런 게 들어오고, 그 다음 내가 이런 이런 처리를 하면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아웃풋, 저런 형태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게 그동안 했던 사람이 했던 일이에요. 자, 근데 머신러닝에서는 지금 보신 이 두 개의 그림이 바뀌어 있어요. 머신러닝은 기본적으로 인풋을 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데이터라고 하는 걸 주고, 그 다음에 아웃풋을 줍니다. 아웃풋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결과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진이다 라고 하면 그 사진에 있는 게 뭐 사람이다, 개다, 고양이다 라는 거를 가르쳐 주면 머신러닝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결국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를 얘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거하고는 정반대죠. 보통 프로그래머가 했던 일은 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게 일이었는데, 머신러닝에서는 정반대로 나는 그냥 인풋하고 아웃풋만 주면 머신러닝 자체가 프로그램을 스스로 만들어주는 굉장히 편리한 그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위에 전통적인 방법, 즉 머신러닝을 이용하지 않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는 당연히 프로그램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었었는데, 머신러닝에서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지금 밑에 보시는 인풋 그리고 아웃풋 이 두 가지를 잘 준비해서 전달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는 굉장히 간단할 수 있으나 사실상 제대로 하려다 보면 굉장히 어렵다는 거. 예, 그거는 아마 제일 마지막 시간에 저희가 이 캐글의 텔스트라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 그걸 하시면서 많이 느끼게 되실 텐데, 어쨌든 머신러닝을 쓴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프로그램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그리고 어떤 알고리즘을 쓸까, 즉 어떤 모델을 선택해서 쓸까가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방법하고 완전히 다른 접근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머신러닝을 하면 뭐가 좋을까요? 우리가 왜 머신러닝을 해야 될까요? 네, 지금 좀 전에 앞서 그 그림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가장 큰 머신러닝의 장점은 우리가 게을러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동안은 아까 말씀드린 보여드린 어떤 이미지 같은 걸 인식하려고 하면 내가 하나하나 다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코딩으로.
뭐 예를 들어 뭐 edge detection을 하고, 그럼 얘가 닫힌 곡선이냐 아니면 열린 곡선이냐를 내가 구분을 하고, 열린 곡선이면 물체가 아닌 걸로 인식하고, 닫힌 곡선이면 얘가 어떤 형태를 떴나 이런 걸 내가 다 프로그램을 해서 얘가 뭐다 뭐다 뭐다라는 걸 다 가르쳐 줬어야 되는데, 머신러닝을 하게 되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는 인풋, 아웃풋, 그 다음에 적절한 시간 동안 프로그램만 실행을 시켜놓으면 지가 스스로 그 물체를 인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게을러집니다. 편해지죠. 왜냐하면 그걸 찾는 방법을 머신러닝 스스로 만들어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일반적으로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라고 하면 그 개발된 프로그램의 결과물, 물론 이거 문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머신러닝이 잘 풀 수 있는 문제라고 가정을 하면 당연히 일반적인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 그 다음에 머신러닝 프로그램이 만든 프로그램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평균적으로는 머신러닝이 만든 프로그램이 훨씬 더 나을 거예요. 만약에 프로그램 하는 사람이 해당 문제에 대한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고 하면 그 지식을 잘 활용을 해서 원하는 결과를 낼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하고 싶은 건 그렇게 잘 모르는 문제들이 많잖아요. 그럼 잘 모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람보다는 머신러닝이 더 좋은 결과를 찾아낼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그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뭐 데이터를 많이 연구하고 뭐 지식을 많이 찾고, 물론 그런 걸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보다는 보다 좋은 데이터, 그 다음에 아웃풋을 만들어내는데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머신러닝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신러닝을 쓸 때 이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약간 딥러닝 쪽으로 가면 이게 약간 틀린데, 기본적으로 머신러닝하고 딥러닝 차이는 아시죠? 머신러닝은 기계를 통해서 학습시키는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중에 한 분야가 딥러닝이에요. 딥러닝은 주로 이제 neural network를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딥러닝은 좀 제외를 하고, 일반적인 머신러닝에서는 머신러닝 자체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고도의 수학적 지식이랑 프로그래밍 능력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아마 서점에 가서 머신러닝 책을 딱 보시면 두 가지 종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라이브러리 사용을 갖다가 잔뜩 해놓은 것들, 그런 책들이 있고, 두 번째는 책 펴자마자 수식들이 아주 난무하는, 처음에 뭐 로스가 어떻고 뭐 코스트를 어떻게 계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쫙 나오는 두 종류의 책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 머신러닝 자체만 놓고 보면 기쁜 소식은 그렇게 고도의 수학적 지식이 필요하지 않아요. 물론 있으면 좋아요. 하지만 꼭 필요로 한 그런 필수 조건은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인 개념과 라이브러리 사용법만 알면 머신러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약간의 의지만 있다면, 그리고 시간만 있다라고 하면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원하는 어떤 문제들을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세 번째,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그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장점이 뭐냐면은 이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 오토메이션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자, 여러분이 아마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불행하게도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잘 알지 못해요. 그러면 여러분 입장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반복이 필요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삽질을 해야 됩니다. 될 때까지. 이제 그게 언제 될지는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어진 임무가 있으면 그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하나하나 지식을 쌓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머신러닝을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머신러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걸 쓰잖아요. 그럼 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머신러닝을 쓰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를 내가 미리 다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생각의 지평을 살짝 넓혀서 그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단순하게 머신러닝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 머신러닝을 다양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최적화된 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 값이 1부터 1000 사이에 있다라고 쳐요. 그럼 1부터 1000 사이에 있는데 그 값 중에 어떤 게 좋은지는 잘 몰라요. 그러면 가장 쉽고 빠르게 간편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면 되는 거죠. 1, 2, 3, 4, 5, 6, 7, 8, 9, 10 값을 전부 다 대입을 해보고 나온 값이 가장 작다. 그러면 걔를 최적화된 값이다 라고 생각해서 찾으면 굉장히 문제가 쉬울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할 경우에는 그걸 내가 직접 하나씩 다 입력해서 찾고 입력해서 찾고 이런 과정을 해야 되지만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머신러닝 프로그램 만들어 놓고 머신러닝 프로그램에다가 내가 필요한 데이터를 막 집어넣고 얘가 전부 다 찾아보고 결과를 나한테 보여주도록 만드는 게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이 머신러닝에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이 굉장히 대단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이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머신러닝에 대해서 환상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아, 뭐 얼마 전에 알파고 하는 거 봤더니 바둑도 잘 두고 뭐 언론에서 봤더니 뭐 얘를 이용해 지가 스스로 뭐 자동차 운전도 하고 뭐 암도 판별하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아마 여러분이 실제 문제를 풀어보기 시작하시면 어떤 책이나 아니면 인터넷에 나와 있는 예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실생활에 쓸만한 그런 문제를 풀다 보면 실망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너무 결과가 안 좋아서. 그래서 그 안 좋은 결과를 좋게 만들려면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그 많은 노력을 우리가 파이썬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할 줄 안다라고 하면 아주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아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인생을 즐기고 있을 때 컴퓨터는 열심히 계산을 해서 답을 찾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면 혹시 여러분 중에 이 머신러닝 아니면 딥러닝 같은 거를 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R 같은 거 쓰신 분들이 있으면은 R보다는 파이썬 쪽으로 전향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머신러닝 알고리즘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R이 굉장히 훌륭해요. 알고리즘도 뭐 거의 안 나와 있는 게 없고 사용법도 굉장히 편하니까 쓰기에는 좋은데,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머신러닝에서 문제를 풀 때 한 번에 안 풀린다고 했죠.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러면 머신러닝 알고리즘 자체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외의 것들, 자, 예를 들어 데이터를 살짝 바꾼다든가 아니면 어떤 결과를 갖다가 DB에 저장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한번 엔터를 딱 클릭해서 그걸 외부로 보고 싶다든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는데 그것들을 하기에는 R이 부족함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이 언어를 선택할 때 되도록이면은 R 같은 언어보다는 파이썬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머신러닝 자체, 알고리즘 자체만 생각하시면은 R을 쓰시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머신러닝의 장점이라고 하면 프로그램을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는데, 자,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자, 여러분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 그 문제에 맞게 여러분이 새롭게 매번 코딩을 해줘야 되죠. 하지만 머신러닝을 사용할 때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떤 문제가 됐던 간에 기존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는 사실 뻔해요. 뭐 랜덤 포레스트를 쓰겠다, 아니면 뭐 SVM을 쓰겠다, 아니면 logistic regression을 쓰겠다 라고 하는 툴들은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푼다 하더라도 똑같아요. 달라지는 거는 내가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 거기에 맞는 파라미터를 찾는 게 틀려지는 것뿐이지 기본적으로 쓰는 방법은 똑같다는 거죠. 즉 문제에 상관없이 동일한 어프로치를 계속 적용해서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머신러닝을 하면 할수록 뭐 딥러닝이 중요하다, 뭐 아니면은 알고리즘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보다는 데이터 쪽으로 관심이 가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머신러닝을 잘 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당연히 누가 얼마만큼 데이터를 잘 다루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EDA, Exploratory Data Analysis를 얼마만큼 잘하느냐가 그 사람의 첫 번째 data scientist로서의 능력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hyperparameter optimization을 누가 잘하느냐가 결과적으로 그 사람의 최종적으로 data scientist의 능력을 확인해주는 그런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머신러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머신러닝 알고리즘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더라. 처음에 몇 번만 해보시면 아, 이건 뭐 별거 없네? 라고 생각을 당연히 하시게 될 겁니다.